이천십칠 년 이월 방탄소년단이 발매한 앨범 Wings 외전 You Never Walk Alone의 타이틀곡 봄날. 봄날은 공개되자마자 서정적 가사와 대중적인 멜로디로 사람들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봄날 뮤직비디오는 공개 후 이십육 시간 삼십팔 분 만에 천만 뷰를 돌파했다. 이는 K-팝 그룹 사상 최단 기록이다. 이천십칠 년 칠월 십구일에는 일억 뷰를 돌파한 데 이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이일에는 삼억 뷰도 돌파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한국 가수 최다 삼억 뷰 돌파 뮤직비디오 보유라는 초유의 기록도 세우게 됐다. 봄날이 완성되기까지 최고로 기여한 멤버는 알엠과 슈가. 특히 슈가는 싱어송라이터가 많은 방탄 멤버 중에서도 수많은 곡을 프로듀싱하며 음악 천재로 불리고 있는데 그는 어떻게 방탄소년단이 됐을까? 방탄소년단에서 RM, 제이홉과 함께 래퍼 라인을 맡고 있는 슈가. 랩은 물론 작사, 작곡에 능해 프로듀싱에도 천부적 재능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슈가의 재능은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
방탄소년단의 세 번째 정규 음반 Love Yourself 전 Tear의 타이틀곡 fake love. 방탄소년단은 이모 힙합이라는 시니컬한 음악에 특유의 철학적 가사가 돋보이는 이 노래로 다시 큰 주목을 받았다.
낯설다 하네 네가 좋아하던 나로 변한 내가 아니라 하네 예전에 네가 잘 알고 있던 내가.
날카로우면서도 자유로운 목소리와 귀에 잘 박히는 딕션. 화제가 된 노래마다 귀 기울이게 되는 랩 파트엔 언제나 슈가가 있다. 특히 그의 가사엔 자전적 이야기와 철학이 들어있다.
그때 기억해 내 키보다 훨씬 더 컸던 갈색 피아노 그게 나를
이천십육 년 말 두 번째 정규 앨범 Wings에서 발표한 First Love에서는 피아노를 처음 접한 이후 성공하기까지 자전적 스토리를 담아 감동을 줬고,
우울증 강박 때때로 다시금 도주.
이천십육 년 발표한 첫 솔로 믹스테이프 어거스트 D에서 불안, 우울증, 무대 공포증까지 공개하기 힘든 과거의 경험담을 솔직하게 털어놔 많은 이들에게 위로를 건넸다. 슈가의 천부적 재능이 발휘되는 건 작사뿐만이 아니다.
꿈꾼 것처럼 우린 불꽃처럼
작곡에서도 수많은 곡에 참여해 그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슈가는 특히 청춘들의 사랑과 이별을 시적인 가사와 선율로 표현한 Let Me Know에서도 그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해 찬사를 받았다. 이 밖에 슈가가 직접 작곡과 프로듀싱한 곡은 Tomorrow, Jump, 흥탄소년단, 고엽, 불타오르네 등 헤아리기 힘들 정도로 많다. 불타오르네의 후렴은 불과 한 시간 만에 완성했다고 한다.
그냥 어지러운가 봐요. 잠이 든 그대 아무 말도 말아요.
특히 이천십칠 년에는 가수 수란의 오늘 취하면을 작곡 프로듀싱했는데 각종 음원 차트에서 일 위를 휩쓸며 다시 한번 그 음악성을 과시하기도 했다. 이천십팔 년 작사, 작곡까지 다하는 만능 아이돌 프로듀서는? 이라는 제목의 투표에서 일 위로 슈가가 선정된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다. 해가 갈수록 음악 천재로 그 명성을 쌓아가고 있는 슈가. 과연 그는 어떻게 음악을 시작하게 됐을까? 천구백구십삼 년 대한민국 대구광역시 북구 태전동에서 태어난 슈가의 본명은 민윤기. 태전초등학교, 관음중학교까지 대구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고 래퍼 활동을 위해 서울로 올라와 강북고등학교, 압구정고등학교에 진학했다. 현재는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방송연예학과에 재학 중이다. 슈가가 처음 음악을 하기로 결심한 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넌 안 돼, 랩을 하면 안 될 친구라는 말을 듣고 승부욕이 불타게 된 그는 열세 살 때부터 미디 작업을 시작했고 직접 가사도 쓰기 시작했다. 이후 스튜디오에서 아르바이트하며 음향 장비를 능숙하게 다룰 수 있게 되면서 작곡, 편곡 실력도 나날이 성장해갔다. 편곡 작업을 하거나 비트를 만들어 팔기도 하고 랩도 하고 공연도 했다. 작사, 작곡, 프로듀싱까지 가능한 천재 아티스트로서 기반을 이때부터 쌓은 셈이다. 이후 슈가는 빅히트 엔터의 랩 대회 Hit It 오디션에 참가하게 된다. 그리고 당당히 이 등으로 합격! 당시 경험은 그의 믹스테이프에도 고스란히 드러난다.
어, 빡빡이 고등의 힘찬 발걸음 한 오디션 포스터 앞에 fade out. 방시혁이 개최한 랩 대회라네요.
슈가는 작곡가 프로듀서가 되고 싶었지만 방시혁 피디는 그를 아이돌로 키우고자 했다. 방시혁 피디는 힙합 그룹 원타임처럼 안무 필요 없이 랩만 하면 된다며 그를 설득했고 결국 슈가는 방탄의 멤버가 되었다. 음악에 있어 그의 성실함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 연습생 시절부터 one day one verse, 하루에 한 곡씩을 꼬박꼬박 쓰며 성실하게 실력을 쌓았고 이는 데뷔 후에도 변함없이 이어가고 있다. 슈가는 두 번째 미니 앨범인 Skool Luv Affair 때부터 본인이 프로듀싱한 곡을 꾸준히 트랙 리스트에 올리고 있다.
이는 음악에 대한 지독한 열정 때문이다. 수입이 턱없이 적었던 스튜디오 아르바이트 시절 이천 원짜리 자장면을 먹고 차비가 없어 집까지 두 시간을 걸어간 적도 있었고, 연습생 시절에는 학비를 위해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던 중 그만 교통사고를 당한 적까지 있었다.
밤에는 연습하고 새벽엔 알바하고 그렇게 지친 몸 끌고 학교로 가면 잠 안 자던 내가 스무 살이 돼버렸네.
하지만 그렇게 힘든 시간도 이를 악물며 버틸 수 있었던 건 그토록 간절히 하고 싶었던 음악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그 열정이 바탕이 되어 그가 속한 방탄소년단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내 아이돌 그룹이란 기적을 만들어냈다. 이천십삼 년 작은 기획사에서 데뷔해 흙수저 아이돌로 불렸던 방탄소년단이 전 세계 도시에서 사십 회 이상의 공연을 하는 초특급 스타가 되기까지 슈가의 천재적 음악성도 그의 큰 몫을 발휘했는데요. 세계는 이미 크게 성장한 그의 실력에 더 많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슈가의 첫 믹스테이프 어거스트 디.
먹히는 액션 그 못해만 형들과 달라.
정규 음반에서 미처 쏟아내지 못한 자신의 경험과 내면을 직설적 화법으로 솔직하게 전달한 이 믹스테이프에 팬들은 열광했다. 슈가는 한 인터뷰에서 청춘에 대한 솔직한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고 싶었고 하고 싶은 걸 다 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이 음반을 냈다고 밝혔다. 이 진정성이 팬들에게도 와닿았던 걸까? 어거스트 D는 음반 발매 후 빌보드 이천십팔 년 삼월자 Emerging Artist 차트에서 사십육 위를 기록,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으며 미국 음악 전문 매체 퓨즈티비에서는 이를 최고의 믹스테이프 이십 개 중 하나로 선정하기도 했다. 슈가가 음악을 통해 표현하려는 관심사는 꿈과 청춘, 그리고 그들이 처한 현실이다. 사회 분위기가 이십 대들에게 재촉만 하는 세상이잖아요. 사람들이 좌절하는 이유는 미래가 안 보여서 그렇거든요. 빛이 보이면 그쪽으로 가면 되는데 그 빛마저 안 보이니까 절망하고 나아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 음악을 듣는 분들이 위로를 받고 조금이나마 걸어나갈 수 있기를 바래요. 이런 그의 마음은 어거스트 디 수록곡 So Far Away에 잘 드러난다.
시작은 미약할지언정 끝은 창대하리.
다음 편에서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춤 선생, 메인 댄서 제이홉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